감사합니다. 문병해 집사입니다. 피택 장로 교육을 받으면서 마음에 와닿았던 가르침이 있었습니다. 여객선과 여객기 사고가 났을 때 대응 매뉴얼이 다르다 합니다. 이곳에서는 세 종류의 업무 파트가 있습니다. 먼저 선장과 기장, 승무원, 승객입니다. 먼저 배가 사고를 났을 때 제일 먼저 승객에게 구명복을 입히고 탈출시킵니다. 다음엔 승무원, 제일 마지막엔 구명정에 탑승하는 자가 선장입니다. 우리가 이 순서를 안 지켜서 큰 트라우마로 남은 세월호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비행기 사고가 났을 때는 대응 매뉴얼이 조금 다르다 합니다. 제일 먼저 기장이 산소호흡기와 생명유지장치를 착용하고 그 다음엔 승무원, 그리고 제일 마지막엔 승객에게 산소호흡기 등 구명복을 입힌다 합니다. 교회 일을 하면서 다양하고 세밀한 안건들을 처리할 때 여객선의 여객기와 여객선과 여객기의 대응 매뉴얼처럼 선과 후를 잘 살펴서 처리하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했습니다. 성도 여러분께서도 저와 또 장로님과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